오늘은 오션클럽에서 어, 특별한 행사가 있다고 그래서 한번 찾아봤습니다. 마닐라에서 예쁜 DJ가 내려왔다고 어, 금요일날 주말 동안에 DJ임을 한다고 하네요. 근데 오늘 비가 와서 원래는 루프트탑에서못 타고 시공장 옆에서 진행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어, 새로운 DJ가 물론 곧 가겠지만 어떻게 잘 하는지 이 정도 할겸 새로운 메뉴 부대찌개가 있다고 해서 부대찌개 맛도 한번 볼겸 해서 왔습니다. 아, 이번에 오션클럽에 한국 음식 잘하는 셰프가 왔다고 해서 부대찌개 먹으러 왔는데요. 보기에도 괜찮고 어, 이렇게 맛있게 보이는 또 부대찌개라서 맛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 날씨가 많이 흐려 가지고 어, 비가 올것 같기도 한데 여하튼 지금 새로운 dj가 왔거든요 네좀 저기 보시면 새로 물론 뭐 잠깐이지만 이번 주에는 저 d 이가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<목소리> Like a test that I feel so depressed when I can't seem to get out. But something By thirst, I'm inspired by worth. I desire your worst. So you can just hide while I work. I ain't tired, you first. I'll write a second, third verse. About the lies you go disperse. You never did sh I know it hurts. But something deep inside won't let